이번 영상은 가계도에 대해서 이제 완벽하게 이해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가계도를 계속 한번 다뤄볼게요. 자, 이 가계도 여러분들 해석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지금 보시면 파란색과 분홍색이 있는데요. 뭐가 우성이고 뭐가 열성인지 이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실 수가 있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모에게 없는 형질이 자녀에게 나타나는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경우가 되겠죠. 자, 남자랑 여자, 아빠랑 엄마가 결혼을 해서 애를 낳았는데 애가 빨간색이고 부모님은 파란색이에요. 즉, 부모님이 이제 가지지 않은 형질이 자녀한테 나타난 경우에는 이제 자녀는 무조건 열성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쵸? 자, 왜? 부모도 열성이, 부모가 양쪽 다 열성이에요. 자, 그럼 자식은 무조건 열성의 자식이 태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우리가 그냥 얘를 유전자형으로 쓰면 이렇게 소문자가 두 개 있는 형태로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부모가 둘 다 우성입니다. 자, 그러면 우성은 이런 표현형도, 있, 유전자형도 있겠지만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어찌됐건 간에 만약에 두 부모가 다 이런 유전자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 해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에도 large A 있고 여기에도 large A 있으니까 어쨌든 우성으로 표현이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부모들 나, 사이에 나온 자식은 이게 될 수도 있고요. 이게 될 수도 있고요. 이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얘네는 다 뭐예요? 우성이죠. 여기는 뭐다? 열성인 겁니다. 자, 그래서 부모가 둘 다 우성인 경우에는 자식에서 열성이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부모가 둘 다 열성인 경우에는 자식은 무조건 열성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아빠랑 엄마랑 같아요. 형질이 같은데 자식은 달라요. 자, 그러면 이 경우에는 자식이 열성이고요. 부모는 우성이다라는 거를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열성이니까 small a, small a가 되겠고요. 이 small a를 줄 수 있는 부모여야 되니까 이 부모들도 small a를 각각 가지고 있겠죠. 자, 그런데 우성으로 발현됨으로 large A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유전자형 알 수 있고요. 자녀의 유전자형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모와 자녀가 모두 우성 형질이 나타나요. 자, 어느 경우냐면 요런 경우입니다. 부모가 우성인데 자식도 우성이에요. 그쵸? 자, 이런 경우에는 이 자식의 유전자형이 순종인지 잡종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아빠한테서 large A 받고 엄마한테서 large A 받으면 순종이 되겠고요. 아빠 혹은 엄마한테서 한 명은 large A 주고 한 명은 small a 주면 잡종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모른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이걸 확실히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 남자 자식이 또 뭘 해야 되죠? 결혼해서, 결혼을 해서 이제 자식을 낳아봐야 알 수 있는 거죠.
자, 부모 중 한 명이 열성일 경우입니다. 자, 어느 경우냐면 요 경우죠. 자, 부모 중 한 명이 열성인 경우에는 자식은 어떻게 되느냐? 무조건 열성 유전자를 가질 수밖에 없는 잡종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왜냐? 이 사람은 지금 우성이에요. 자, 그럼 large A를 일단 가지고 있어. 자, large A를 가지고 있고 large A 두 개일 수도 있고요. large A, small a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자, 이 여자 같은 경우에는 small a, small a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뭐만 준다? small a밖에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자식한테. 자, 그러면 이 자식들은 일단 무조건 뭐를 가지고 있는 거죠? small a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어쨌든 small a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데도 우성으로 발현이 됐으니까 앞에 뭐가 있다? 대문자 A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자식들이 여기에서는 아, 잡종이구나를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가계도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봤고요. 지금부터 교과서에 나오는 가계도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조개가 있는지 없는지를 우리가 확인하기 위해서 일단 뭐가 우성이고 뭐가 열성인지를 알아야겠죠. 자, 한번 볼게요. 선생님이 뭘 제일 먼저 보라 그랬냐면 부모가 형질이 똑같은 경우를 살피라 그랬습니다. 첫 번째, 부모의 형질이 같은 경우를 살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자, 어딨죠? 여기 있습니다. 그쵸? 부모가 둘 다 보조개가 있고 있어요. 여자도 있고 남자도 있어요. 자, 근데 그 사이에 자식들이 뭔지를 보라 그랬죠? 자식이 지금 보조개가 없는 애가 튀어나왔네. 자, 그러면 얘들아, 부모가 형질이 둘 다 열성이고 열성이면 자식도 무조건 뭐다? 열성이라 그랬는데 여기에서 지금 다른 형질이 나왔으니까 부모는 뭐다? 우성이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초록 색깔이 열성 유전자가 되고 이 친구들은 우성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여기에 지금 이 파란 색깔을 이제 우리 유전자형으로 뭐라고 쓸까요? 그쵸? 열성이니까 small a, small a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부모는 large A랑 small a가 같이 있는 형태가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이제 여기 초록 색깔 다 이제 small a가 되겠네요. small a, small a, small a, small a 다 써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요 아빠 같은 경우는 지금 우성이에요. 자, 그런데 이 아빠랑 열성을 가진 엄마랑 결혼해서 자식을 낳았더니 열성이 나왔어. 자, 그러면 이 아빠도 뭘 가지고 있어야 돼요? small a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아빠의 유전자형은 이렇게 잡종의 형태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친구는 뭘까요? 얘도 무조건 잡종이 되겠죠. 왜? 부모가 한쪽이 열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무조건 열성 유전자를 일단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잡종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친구는 정확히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쵸? 이 경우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Large A, large A일 수도 있고요. Large A, small a일 수도 있다. 왜? 둘 다 우성이니까. 자, 그래서 우열관계. 누가 우성인가요? 우성은 보조개가 있음. 열성은 보조개 없음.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귓불 모양 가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보라 그랬죠? 부모가 형질이 같은 경우를 보라 그랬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부모가 형질이 같아요. 그쵸? 자, 그런데 자식도 형질이 같습니다. 자, 그러면 뭐일 확률이 커요? 둘 다 열성이죠. 자, 이번에는 요 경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요, 여러분들 부모가 형질이 같아요. 그런데 자식이 다른 형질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뭘 알 수 있죠? 그쵸? 이 친구가 열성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열성을 다 표시를 할게요. 분홍색이 열성이구나를 안 거죠? 자, 그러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부모가 둘 다 열성이니까 자식도 무조건 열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일단 우열관계 먼저 쓸게요. 자, 우성은 누구냐면 분리형 귓볼이 우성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다는 얘기예요. 귀가 요렇게 밑에 분리가 된 거. 자, 그 다음에 열성은 뭐다? 부착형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열성 부착형은 그냥 요렇게 생긴 겁니다. 이어진 형태로. 자, 그러면 나머지도 한번 채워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 부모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둘 다 우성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small 에이에이가 나왔어요. 자, 이거 하나는 엄마, 하나는 아빠한테 받은 거니까 엄마, 아빠 둘 다 small a를 가지고 있어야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기가 잡종의 형태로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도 보시면요. 이 할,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결혼해서 자식을 낳았는데 자식 중에 열성 자식이 있네요. 자, 그러면 요 할머니도 뭐를 가지고 있다? small a 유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성이니까 large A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정확히 유전자형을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누구죠? 여기. 왜? 얘는 우성이긴 한데 이거일 수도 있고 이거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어떻게 될까요? 이 친구는 아까 이야기할 거 얘는 잡종인 거 알겠네요. 요렇게 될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귓불 모양 가계도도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들 교과서에는 없지만 생명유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생명유전도 여러분들이 가계도를 분석하는데 이제 연습용으로 선생님이 가지고 와봤어요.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일단 지금 보시면 부모가 같은 걸 찾으라 그랬어. 어디 있어요? 여기가 있네요. 자, 부모가 같은 것 중에서 보시면 부모랑 다른 애가 한 명 띡 나왔네. 자, 그러면 얘가 뭐다? 열성이다라는 걸 아, 바로 아셔야 되는 겁니다. 이미 어느 정도 연습이 되셨죠? 자, 그래서 색맹인 사람이 뭐다? 열성이다 라는 거를 알아냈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뭐다? 우성이 되겠죠? 자, 그럼 색맹인 사람들 small a, small a라고 쓸게요. 여기도 다 small a, small a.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여기 부모들은 일단 small a랑 large A를 다 하나씩 가지고 있는 잡종이 되겠죠? 왜? 얘네가 요걸 양쪽에서 가지고 있어야 자식한테 전달을 해서 얘가 나온 거잖아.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여기도 보시면 부모가 small a 한쪽이 열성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식이 열성인 애가 나오려면 얘는 하나는 엄마한테 받았어. 이거 누구한테 받아요? 아빠한테 받죠? 자, 그래서 아빠도 일단 small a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아빠는 우성이니까 large A 유전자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자식은요, 아빠한테 large A 받고 엄마한테 small a 받은 잡종이다라는 걸 알아낸 겁니다. 자, 그럼 요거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요, 요 우성이랑 열성이랑 결혼해서 자식을 낳았어요. 자, 그런데 요 열성은 무조건 누구만 줄 수 있어? 작은 A만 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다 small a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우성으로 발현이 됐으니까 large A 다 가지고 있겠네요. 그러면 요 자식들 다 싹 다 뭐가 된다? 잡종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 large A예요. 자, large A인데 지금 얘가 small a를 가지고 있는지 안 가지고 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요것만 봐서는 모른다라는 얘기죠. 자, 여기도 보시면 이 친구들 우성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이 요거인지 아니면은 요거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됐죠? 자, 그럼 다른 가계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보시면 색맹인데요. 우리 이미 색맹이 열성이라는 거 그 전에 봤어요. 그치만 다시 한번 모른다고 생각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부모가 같은 거 먼저 보라 그랬어요. 여기네요. 자, 부모가 같습니다. 그런데 다른 자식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 칠 번이 바로 뭐가 된다? 열성이고, 열성이고 오 번, 육 번은 뭐가 된다? 우성이다 라는 거를 알아낸 겁니다. 자, 그럼 열성인 애들 유전자형 쓸게요. small a, small a고요. 우성인 부모는 small a를 포함하고 있지만 우성이니까 앞에 large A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열성 다 small a, small a 표시를 해줄게요.
자, 삼 번 자식을 낳았어요. 그러면 이 일 번 아빠도 뭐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쵸? small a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성으로 발현됐으니까 large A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사 번 친구는 잡종일까요? 순종일까요? 아빠한테서 일단 large A를 받았겠죠? 얘가 우성이니까. 그래서 large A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엄마한테는 무조건 small a를 받으니까 잡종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팔 번이랑 구 번은 정확히 유전자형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인데 얘네 둘 다 우성의 형태로 발현이 되기 때문에 이 가계도에서는 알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미맹유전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맹유전은요, 생맹유전은 앞이 이제 볼 수 없는 거고요. 그리고 미맹은 맛을 못 느낀다는 얘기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뭐가 우성이고 뭐가 열성인지를 파악하려면 뭐 보라 그랬죠, 여러분들? 자, 부모가 같은 경우, 부모가 같은 경우 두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맹인 사람들끼리 결혼했을 때 미맹만 나왔어요. 자, 그런데 정상인 사람들끼리 결혼해서 애를 낳았더니 미맹이 섞여서 나왔어. 자, 그럼 여기에서 열성은 누구라는 거 알 수 있죠? 그쵸? 미맹이 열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다 에이에이에이에이 쓸게요. small 에이에이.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 부모님은요, 일단 무조건 뭐예요? 잡종입니다. large A랑 small a가 같이 있기 때문에 우성으로 발현이 됐지만 이 가라는 자식을 낳기 위해서는 small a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자식을 낳았는데 보시면 여기 자식이 지금 얘도 열성이고 얘도 열성이에요. 자, 그럼 할아버지 뭐 가지고, 뭐를 가지고 있다? 그쵸? small a 가지고 있는 잡종의 이제 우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 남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편이 자식 열성이랑 결혼을 해서 열성 자식을 낳았으니까 이 남편도 small a를 가지고 있는 잡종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나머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얘는 지금 large A를 아빠한테 받고요. 엄마한테는 무조건 뭐를 받아? small a 받죠. 얘도 large A, small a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남자 형제도 잡종이다 라는 거를 가계도를 통해서 알 수 있고요. 요 친구들 두 명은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둘 다 우성이기 때문에 large A, large A일 수도 있고요. large A, small a일 수도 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정확히 알기가 어렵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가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 남자랑 정상 여자 이미 우리 다 알고 있지만 다시 또 정리할게요. 자, 부모가 똑같아요. 삼 번, 사 번이 똑같은데 다른 형질이 나왔어요. 자, 그렇다면 부모가 뭐다? 우성이고 자식은 열성이 되는 거죠. 자, 이 친구가 열성이 되는 거다. 그래서 small a, small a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과 사 번은 large A, small a, large A, small a를 가지고 있는 거겠죠? 자, 그리고 지금 일 번과 이 번도 결혼해서 자식을 사 번과 오 번을 낳은 거예요. 그런데 오 번이 열성이기 때문에 일 번과 이 번도 뭐를 가지고 있다? A를, small a를 똑같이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small a랑 large A가 같이 있는 잡종의 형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 번과 육 번이 결혼했는데 육 번은 일단 large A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자, 얘네들이 결혼해서 팔 번과 구 번 정상들이 나왔는데요. 정상이지만 부모, 남자가 지금 small a밖에 없어요. 그럼 얘는 다 자식한테 small a밖에 못 주는 거야. 자, 그러면 얘네의 유전자형 요렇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육 번의 유전자형 정확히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쵸. 육 번은 이거인지 이거인지는 분별이 어렵다. 분별할 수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 가지 가계도의 예시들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제집을 풀면서 다양한 가계도를 만날 때마다 물론 문제를 딱 풀고 답을 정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이제 연습을 하셔도 되지만 여러분들이 최대한 많은 문제를 이제 맞추고 그리고 시험에서 높은 성적을 얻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계도가 나왔을 때 정말 각각의 그 형질들을 한번 다 분석해보는 연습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